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은 카카오 매수타점 떴다 세력 입성 확인 이라는 제목으로 카카오 차트를 분석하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2024년 2월 18일 일요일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카카오 사실 지난주에 세력 입성했어요. 기관하고 외국인이 지금 각각 100만 주씩 샀어요. 그리고 매수 타점도 확실하게 떴습니다. 물론 카카오 또 손절선도 확실하니까 투자하기가 상당히 깨끗한 종목이 됐습니다. 여러분 단기 매매 하시는 분이나 중기 매매 하시는 분들 관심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주식공학자 채널은 중기투자 채널입니다. 그래서 중기투자를 하면 주봉 차트 추세를 추종하는 겁니다. 이거는 사실 기업의 내용과는 크게 무관합니다. 물론 기본적 분석은 하지만 20주선을 기준으로 하고 급등 상태는 5주선을 기준으로 해서 위에 있으면 매수, 아래에 있으면 매도입니다. 때로는 이제 상승 논리가 필수적으로 있는 때도 있는데 카카오에 대해서는 제가 상승 논리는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 그래서 이게 이제 단기 매매에는 도움이 됩니다. 당연히 일봉 차트나 또 저는 분석하기 때문에. 근데 장기 투자에는 큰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장기 투자자 마음을 아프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점을 염두에 두세요. 카카오 주가 차트 분석은 펀더멘탈 봅니다. 저 차트쟁이지만 사실 펀더멘탈에 기반한 차트쟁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일목균형표랑 캔들 차트로 이제 파동 현재 위치랑 추세 지속 전환 여부 진단합니다. 그리고 수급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수급 보고 매매 타점, 카카오 매매 타점이 확실해요. 이게 정말 이런 종목은 손실은 줄이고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종목 상태가 됐어요. 한번 관심 가져보시죠. 카카오 실적은 매출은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은 정체지만 따라옵니다. 매출이 성장하면 결국. 근데 카카오가 성격이 좀 변했어요. PER가 상당히 좀 높아졌고 이게 지주사 성격이 돼가지고 저 아직 이 카카오의 상승 논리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매출은 성장하고 있으니까 거기서 따지는 건지. PBR은 현 장세랑은 맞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건 지금 주가가 뭔가 올라가려는 낌새가 있으므로 여러분에게 조금 관심을 가질 것을 권유드립니다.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카카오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 월봉 차트입니다. 그렇죠. 일목균형표는 주가가 있고 이제 까만색이 전환선 단기 이평, 빨간색이 기준선 중기 이평, 그리고 이제 구름대 이제 장기 이평에 해당하는 거고, 하늘색이 현재 주가를 26개월 뒤로 미룬 이제 후행스팬이 되겠습니다. 지금 월봉에서는 카카오는 전환선이 이제 하락하는 와중에 횡보하면서 캔들 위에 올려놨어요. 주가를 위에. 그래서 하락 도중 반등이 들어왔다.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월봉은 반등 정도. 근데 주봉은 좀 틀리죠. 주봉은 지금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위에서 상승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건 상승으로 전환된 거고, 일단 지금 주가가 전환선 근처에서 이제 조정을 보였는데 전환선 위로 종가를 올려놓으면서 아직 캔들 자체가 다 올라온 건 아니에요. 아무튼 올려오면서 구름대를 횡으로 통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상승으로 진입하고 있는 중이에요. 주봉상도. 그래서 일목균형표 일봉을 보면 지금 주가가 있고 전환선이 까만색이죠. 그 위에 전환선이 있고 그 아래 이제 기준선이 있고 빨간색, 그 다음에 이제 구름대 있고 이 정배열되어 있거든요. 후행스팬도 이제 주가에 걸쳐 있는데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승하다 조정 받았는데 지금 다시 상승세로 전환되고 있어요. 그래서 카카오 주가 모습이 조금 좋아 보입니다. 캔들 한번 보겠습니다. 캔들이 그렇죠. 지난달에 1월달에 안 좋았어요. 1월달에 빨간색이 20월선인데 20월선에서 밀려가지고 5월선 까만색하고 중간에 사이에 있었는데 박스권에 있었는데 이번에 20월선을 몸통으로 뚫었거든요. 지금 박스권에 있지 않겠다는 뜻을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5월선 위에 캔들 위에 있고 20월선 뚫고 있어서 이게 월봉상으로도 지금 상당히 모습이 좋습니다. 일단 완성은 안 됐어요. 주봉상으로도 사실 좀 위험 구간에 있었거든요. 이게 거의 60월선 깨면서 위험 구간에 있었는데 지난주에 양봉 만들어내면서 지금 3주간 음봉을 지워버렸거든요. 꼬리는 달았지만 20주선도 상방을 향하고 있고, 중요한 것도 보면 여기 지난 4주간 거래보다 그렇죠. 양봉 거래가 지난주 양봉 거래가 컸어요. 지금. 그래서 신뢰도가 있는 양봉이 나왔다. 그래서 일봉을 보니까 그렇죠. 여기 큰 거래가 들어왔네요. 이게 세력이 산 거예요. 이따 보면 알겠지만 일봉상 세력이 사면서 지금 그 61선이 중요한데 61선을 지키려는 세력의 의도가 있었어요. 61선 지켜버리고 사실 이제 다 하락한 거거든요.
보통 하락하면 조정이라는 게 A, B, C 조정하는데 이렇게 해서 조정이 다 마치진 거예요. 이 C 파동은 마치는 위치가 천양각색입니다. 아무튼 조정 마치고 지금 21선 뚫어놨잖아요. 제가 전에부터 말씀드렸지만 카카오는 21선 위로 올라가면 매수 관점이다. 그런데 지금 21선 위로 올라왔으니까 일단 매수 관점으로 바꿔야 됩니다. 카카오 좋습니다. 그래서 LRS 주가 상승 속도로 전환됐고 0으로 올라왔고 0, 2로 RSI도 52로 올라왔네요. 그리고 MACD oscillator 이제 초반, 자락이 초반이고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올려놓으면서 볼린저 밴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Stochastic을 보면 stochastic도 지금 다 골든 크로스 난 상태고 상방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동 에너지도 좋다. 그 다음에 그렇죠. 지금 <laughs> 세력이 매수했을 거라고 그랬는데 지금 외국인하고 기관이 매수했어요. 거의 똑같이 100만 주씩 매수했고, 그렇죠. 개인들이 많이 팔았네요. 개인들이 많이 팔아서 이게 아주 지금 모양이 지금 보면 좋잖아요. 외국인 매수랑 기관 매수가 뚜렷이 보이고 개인 매도 뚜렷이 보이고 지금 이번에 세력 매수 들어왔고 카카오 좋습니다. 이륙, 제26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그래도 <laughs> 손절가는 정해둬야죠. 손절가는 뭐 여기 단순하잖아요. 여기로 정할 수 있죠. 손절가 좀 높이 정하겠습니다. 51,000원 좀 아래로. 여기 지지받은 게 컸어요. 여기 확실하게 지지받는 선이거든요. 카카오는 좋습니다. 그리고 그렇죠. 매수 타점은 여기 돌파하면 매수하는 건데 지금 여기서 밀렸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매수 타점이 살짝 내려왔어요. 근데 원래 지금 매수 타점이 여기였거든요. 57,000원. 여기 매수 타점 놓치신 분은 매수해도 좋습니다. 지금 21선 돌파했기 때문에 뭐 좀 기다릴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57,000원 매수 타점 돌파했기 때문에 1차 매수는 가능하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그렇죠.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아무튼 뭐 5일 조정 받으면 또 매수할 수 있겠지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61,000원 돌파하면 매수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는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주봉상으로 보면 이제 그렇죠. 여기가 확실한 중기의 그 손절 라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렇죠. 이 근처인데 아무튼 여기 돌파하면 매수하면 제 생각에는 이게 지금 여기 있잖아요. 71,000원은 무난히 돌파할 것 같네요. 20일 이번에는 200주선에 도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카카오 괜찮습니다. 모양이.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되세요.
본 동영상은 투자 권유 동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으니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고 본 동영상은 참고만 하십시오.